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자들이 추천하는 부자가 되기 위해 무조건 해야하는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성공을 이루기 위해 다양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부자들이 추천하는 무조건 해야하는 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목표 설정과 계획 세우기. 목표 설정과 계획 세우기는 성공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목표를 설정하지 않으면 자신의 방향을 잃고 우왕좌왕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계획을 세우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해주고 실천을 위한 동기를 부여해줍니다. 지출 줄이기와 저축하기. 지출을 줄이고 저축하는 것은 재정적으로 성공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지출을 줄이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저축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끊임없는 공부와 자기 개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자신의 역량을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는 것은 성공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공부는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긍정적인 사고와 자신감. 긍정적인 사고와 자신감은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목표 달성을 위한 동기를 부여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을 줍니다. 자신감은 성공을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부자들이 추천하는 무조건 해야하는 습관은 모두 어려운 습관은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기 위해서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목표와 상황에 맞게 습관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